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번 영상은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향수 소개하는 영상에서 좀 벗어나서 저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의견이 좀 담겼지만 조금 무거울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거는 제가 작년 11월 파리 여행 때 크리드 매장에서 구매한 어벤투스 정품이고요. 그리고 이 어벤투스를 따라한 카피향수입니다. 짝퉁향수, 카피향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책을 좀 살펴볼 게 있어서 땡땡문고에 갔는데 크리드의 어벤투스, 뮤스크라바제 등등 해서 굉장히 다양한 그런 향수들을 너무 대놓고 따라한 카피 향수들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정품 향수 구매를 지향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좀 많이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한참을 바라보곤 했었는데, 제가 이 카피향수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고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향이 같지 않아요. 향이 같지 않습니다. 디테일하게 시향을 해보고 느껴보려고 1+1 행사할 때 구매를 했어요. 사실 이거 말고 여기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거는 뮤스크라바제고요. 이거는 어벤투스를 따라한 카피향수입니다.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도대체 얼마만큼 똑같은가 구매를 했는데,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향이 같지 않아요. 99% 싱크로율이라는 말에 굉장히 혹할 수도 있고, 또 이런 비싼 향수들을 제 값을 주고 구매를 할 수가 없고 경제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니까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향수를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구매를 하시는 것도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정품 향수를 많이 사용을 해보고 이거를 사용해본 바, 이 향수 하나를 만들 때 이 하우스에서 이 향수 개발에 쓰이는 그런 개발 비용, 그 다음에 인건비, 그 다음에 투자 시간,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이 정품과 카피 향수는 다를 수밖에 없겠죠. 99% 싱크로율이라고 하지만 전혀 향이 같지 않아요. 향은 물리적인 공간에서 맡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소분 향수 나눔 이벤트에서 이게 굉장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 그때 해주시면 제가 정품과 카피 향수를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꼭 한번 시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용을 하기가 싫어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속력인데요. 뭐 논란도 많죠. 크리드 어벤투스는 16년도 이전 16년도까지 향수가 지속력과 향이 정말 좋고 그 이후부터는 뭐 논란도 많고 한데, 그래도 여전히 갓벤투스잖아요. 크리드를 대표하는 향수고 그만큼 지속력도 상당하죠. 향수는 지속력이 한번 뿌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완전 수직 하강 똥망 수준이에요. 그래서 지속력의 차이는 정말 엄청납니다.
이런 카피향수 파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평화로운 옆나라부터 시작해서 검색창에 검색만 해봐도 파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살 수 있어요. 그 사는 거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제 친구도 이 향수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었던 친구의 후기를 풀어보자면 컴플레인을 했어요. 이게 99% 싱크로율이라면서 제가 본품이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너무 다르다, 향도 너무 다른 것 같고 지속력도 말도 안 된다 그랬더니 돌아오는 답변, 뭐라고 했을까요? 이거는 당연히 카피 향수이기 때문에 정품과는 완벽하게 일치할 수가 없다. 그 점을 감안하고 향수를 구매한 거 아니냐. 이런 무적의 답변이 왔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카피 향수니까 똑같을 수 없다라고 하면 더 이상 무슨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되돌이표의 답변만 계속 돌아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것들은 검색창이나 또는 구글에 검색만 해봐도 이미 이 향수를 사용해 보셨던 분들의 수많은 컴플레인 그런 썰, 후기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번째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이런 향수들을 즐겨 사용하고 찾지 않게 되면 점점 경쟁력을 잃게 되고, 그러면은 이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로운 신상 향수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겠죠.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다양한 향수의 선택권들이 줄어들게 되죠. 결과적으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비자인 저희가 피해를 보게 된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카피향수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선택은 결국 본인이 하는 거지만 이러한 다양한 부분들을 함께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제 의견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도 굉장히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